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마음을 깊숙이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사랑스러운 동화로 기억했던 그 이야기가 사실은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야기할 것은 바로 콩쥐팥쥐입니다. 어린 시절 누군가 콩쥐팥쥐라고 하면 우리는 착한 콩쥐와 못된 팥쥐를 떠올렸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들려드릴 콩쥐팥쥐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 속에 숨겨진 어두운 욕망, 집착, 그리고 복수의 감정들. 어린 시절 우리가 아는 것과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재구성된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가슴을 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과거에 어떤 일이 떠오르지 않나요? 우리가 지나온 삶에서 누군가에게 고백하지 못했던 상처나 아니면 한 번쯤은 용서하고 싶었던 사람의 얼굴이 떠오른 적이 없었나요? 오늘 이 동화 속 이야기는 바로 그런 순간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상처받고 또 그 상처를 치유하려 애썼는지 그 복잡한 감정을 제대로 보여주고자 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 놓쳤던 기회들, 그리고 무언가 잘못된 선택을 했던 순간들까지 이 이야기는 그런 깊은 감정을 되살려 지금까지 여러분이 겪어온 삶을 되돌아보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콩쥐와 팥쥐가 왜 이토록 비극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그들의 갈등은 단순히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의 대립이 아닙니다. 그 안에 숨겨진 우리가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았던 인간의 본성, 욕망, 그리고 복수라는 감정이 깊게 얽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난 뒤 여러분은 한 가지 확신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도 언제든지 이 이야기를 그대로 겪을 수 있다는 걸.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을 과거로 돌아가게 할 수도 아니면 현재의 삶을 재조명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가진 상처, 그리고 누군가에게 던졌던 미련과 후회, 그 이야기를 이 동화를 통해 다시 마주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여러분에게 이 잔혹하면서도 교훈적인 이야기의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놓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그럼 지금부터 콩쥐팥쥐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한 마을, 한 집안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평범한 가정에도 언제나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하듯 콩쥐와 팥쥐의 집안에는 이미 갈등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갈등은 단순히 가족 간의 싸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깊은 상처와 잊을 수 없는 복수의 씨앗이었습니다. 콩쥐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어릴 적 부모를 여의고 할머니와 함께 살며 자랐죠. 하지만 그녀는 사람을 믿기 어려운 세상에서 진심을 다해 살려고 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온화하고 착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을 내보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항상 남을 도우려 했으며 어려운 이웃에게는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내어주려고 애썼습니다. 반면 팥쥐는 다릅니다. 그녀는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팥쥐에게 무관심하고 그녀는 항상 외로움을 느끼며 자랐습니다. 어릴 적 팥쥐는 그런 부모님께 서서히 무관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녀는 언제나 누군가를 억누르고 조종할 수 있는 힘을 갈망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었던 욕망은 그녀를 점점 더 차갑고 잔인한 사람으로 바꾸었죠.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외로움과 결핍이 있었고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콩쥐와 팥쥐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콩쥐는 사랑을 믿었고 팥쥐는 힘을 믿었죠. 그들은 서로 다르지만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는 어느 정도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되었지만 갈등의 불씨는 이미 뿌려져 있었습니다. 콩쥐는 여전히 착한 마음을 유지하려 했고 팥쥐는 콩쥐가 가진 순수함과 신뢰를 이용해 자신의 뜻을 관철하려 했습니다. 한편 콩쥐는 팥쥐가 점차적으로 냉혹해지는 모습을 보며 그를 이해하려 했고 팥쥐는 콩쥐의 착한 모습이 너무나도 견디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녀는 콩쥐의 선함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고 싶었지만 그 선함이 그녀에게는 마치 골칫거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마을의 재산을 관리하는 중요한 일을 맡고 있던 콩쥐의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시게 되면서 그 집안의 재산이 어지럽혀졌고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불만과 갈등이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레 콩쥐를 의지하게 되었고 그녀는 그들을 돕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못마땅히 여긴 팥쥐는 콩쥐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비웃음과 냉소적인 태도로 그를 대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고생해도 결국엔 모두 내 것이 될 거야. 팥쥐는 콩쥐에게 이렇게 말하며 그가 정당한 권리를 가진 사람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콩쥐는 그저 그녀의 비난을 듣고도 끝까지 사람들을 돕고 재산을 회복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팥쥐는 점점 더 그녀의 의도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콩쥐는 모두가 자신에게 의지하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결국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콩쥐는 이미 너무나 많은 사람을 돕고 있었지만 그 마음이 너무 순수해서 팥쥐는 그것을 유리하게 활용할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녀는 어느새 콩쥐의 위상과 자리를 빼앗을 계획을 세우게 되었죠. 그렇게 팥쥐의 속마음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그녀의 욕망은 갈수록 커졌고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 콩쥐의 좋은 이름과 평판을 망가뜨리려 했습니다. 모든 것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콩쥐는 항상 남을 생각하며 행동했지만 팥쥐는 자신의 뜻대로 세상을 움직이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게 둘은 점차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이 결국 그들을 어디로 이끌었을까요? 갈등은 결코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갈등은 두 사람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욕망과 불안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에 콩쥐와 팥쥐가 처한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겪는 인생의 갈등은 단순히 외부의 요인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간과한 본능과 욕망, 그리고 우리가 숨기고 싶었던 감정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 갈등이 어디로 흘러갈지, 그 결말이 어떻게 펼쳐질지 여러분은 벌써 감이 오시나요? 두 사람의 갈등은 점점 더 심화되었습니다. 콩쥐는 계속해서 마을 사람들을 돕고 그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팥쥐는 마을 사람들이 콩쥐를 의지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속에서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자신의 자리를 뺏긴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 그럴수록 콩쥐를 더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팥쥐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콩쥐를 속이고 배신하며 결국 모든 것을 차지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팥쥐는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마을의 중요한 행사에서 콩쥐가 빠지게 된 순간 그녀는 콩쥐의 빈자리를 채우기로 결심합니다. 마침내 콩쥐가 마을 사람들에게 더 이상 신뢰를 얻을 수 없도록 만들 계획을 실행에 옮긴 것입니다. 팥쥐는 마을 사람들에게 콩쥐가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짓된 이야기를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콩쥐의 선함과 희생은 그녀에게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팥쥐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점차 그 말이 퍼져나갔고 콩쥐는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콩쥐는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사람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팥쥐는 그 모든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콩쥐를 몰아세웠고 그 마음속에서는 복수라는 감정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팥쥐는 마침내 마지막 계획을 실행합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콩쥐가 비밀리에 마을 재산을 빼돌려 자신에게 가져가려 했다는 거짓말을 퍼뜨리며 콩쥐를 완전히 고립시켜버린 것입니다. 콩쥐는 무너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외면하기 시작했고 콩쥐는 자신이 얼마나 무력했는지 그리고 아무리 착해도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콩쥐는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을 떠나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편 팥쥐는 그녀가 이룬 승리에 흡족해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마을의 모든 것을 차지한 것처럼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그녀의 계획대로 돌아갔을 때 팥쥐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승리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얻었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빈자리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그녀가 얻고자 했던 모든 것이 허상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녀는 이제 자신이 모든 것을 차지했지만 그 모든 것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사람들의 사랑이었을까? 아니면 내가 가진 권력과 힘이었을까? 팥쥐는 자신도 모르게 그런 질문을 던지며 홀로 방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깨닫게 되었죠. 자신이 콩쥐에게서 빼앗아간 것은 단지 재산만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신뢰, 그리고 인간적인 관계까지도 그녀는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팥쥐가 가장 원했던 것이었는데 이제는 그것을 되찾을 방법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콩쥐는 홀로 남겨졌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포기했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여전히 희망의 불꽃은 남아 있었습니다. 콩쥐는 말없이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먼 곳으로 떠나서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결심했죠. 마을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고 그녀는 그곳에서 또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팥쥐는 점점 더 깊은 고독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권력과 돈을 손에 쥐었지만 그녀가 진정 원했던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많은 재산을 쥐고 있다고 해도 결코 채울 수 없는 것이었죠. 팥쥐는 자신이 원하던 모든 것을 손에 쥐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한참을 생각하며 길을 걷다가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 모든 것을 얻으려 했는지, 그리고 그 끝에서 무엇을 놓쳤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물질로는 채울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 진실에 도달하는 법이니까요. 이제 팥쥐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이미 너무 늦은 후의 일이었죠. 그녀는 그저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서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멀리했고 그들이 두려워한 권력과 힘은 점차 그 어떤 감정적 연결도 결코 가져올 수 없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그녀에게는 따뜻한 손길도 마음을 열어주는 이도 없었습니다. 그와 같은 때 팥쥐는 먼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마음속 깊이 여전히 비워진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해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을 되돌려놓기 위해 움직였고 결국 자기를 돌아보며 그동안 지은 죄와 잘못을 참회하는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콩쥐는 자신만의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홀로 떠난 그녀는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한 여정에서 무수히 많은 고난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콩쥐는 여전히 자신이 가야 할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길이 험하고 외로울지라도 그녀는 사랑과 용서를 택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서 진정한 행복을 찾으리라 다짐했습니다. 콩쥐는 여전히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세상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놓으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팥쥐는 자신의 잘못을 점점 더 깊이 뉘우치게 되었고 결국 그녀는 마음속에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려 애썼습니다. 그녀는 다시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동안 잃어버린 시간과 사람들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팥쥐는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애썼고 결국 자신의 죄와 후회 속에서 진정한 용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각기 다른 길을 걸으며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을 되돌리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콩쥐는 자신의 내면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고 팥쥐는 더 이상 남을 해치지 않으려는 마음으로 사람들과 다시 교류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욕망과 권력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사람들과의 신뢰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팥쥐는 물질적 성공을 추구하며 결국 중요한 것을 잃었습니다. 반면 콩쥐는 용서와 사랑을 선택하며 진정한 평화를 찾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교훈을 넘어서 우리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위한 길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교훈, 욕망과 권력에 의해 움직이지 마세요. 그것은 언젠가 여러분을 배신할 것입니다. 팥쥐처럼 지나치게 성공을 추구하면 결국 마음의 평화와 관계를 잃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 성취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사람들과의 소중한 관계에서 옵니다. 두 번째 교훈, 용서와 사랑이 가장 큰 힘입니다. 콩쥐는 비록 고통을 겪었지만 용서와 사랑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용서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치유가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세요. 세 번째 교훈, 지나치게 많이 원하는 것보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욕망은 우리를 괴롭히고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갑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나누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진정한 행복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여러분이 얻은 교훈을 실제로 적용해 보세요. 욕망을 조금 내려놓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욱 집중하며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 길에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마음의 깊은 울림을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교훈을 실천하는 일들을 함께 나누어 보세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만든다고 믿습니다. 사랑과 용서의 힘으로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